야, 진짜 너무 더운 것 같아, 진짜.
나도 나도. 아, 어,
아, 뭐야, 커피 왔다.
주문하신 아메리카노 나왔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요새 너무 일이 너무 힘든 것 같아.
왜? 뭔 일 있어?
아직도 내가 어떻게 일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
야, 네가 하는 일을 모르면 어떡하냐?
아, 그러니까 내 얘기 좀 들어봐. 아니, 회사에 처음 들어왔으면 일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배워야 되는데, 뭔가 가르쳐준 게 있어야 일을 하지. 아무것도 안 알려주면서 일을 어떻게 해? 그냥 보면서 따라하는 게 말이 되냐? 하, 퇴사할까?
그래도 월급은 빵빵하잖아.
야, 그냥 밥이나 먹자.
밥? 뭐 먹을래?
야, 그거 땡기지 않냐?
순대국밥?
순대국밥! 야, 가자.
저 부장님, 저 오늘부로 퇴사하겠습니다.
응. 무슨 일인데?
저 요즘에 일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 알겠네.
나도 퇴사할까?
사장님,
무슨 일인가?
이번에 또 신입사원 한 명이 퇴사를 했습니다.
그래, 나가보게.
가보겠습니다.
하, 또 퇴사인가? 아니, 일이 얼마나 힘들면 퇴사를 하는 거야? 안 되겠어. 어, 나 김 사장인데, 자네, 우리 회사 좀 도와줄 수 있나?
네, 사장님. 무슨 일이시죠?
우리 상황이 많이 안 좋아. 음, 우리 회사의 많은 것을 바꿔봤지만, 우리 회사의 상황, 분위기, 어느 하나 나아지지 않고 있어.
아, 사장님. 저에게 이 일을 맡기시면, 저를 전적으로 믿고 따라와 주셔야 합니다.
그럼 자네가 한기대 출신이니 인적자원개발부서를 믿고 맡기겠네.
아, 사장님.
아, 반갑네.
안녕하세요.
이게 우리 회사 실적 자료네. 한번 봐보게.
음, 아, 여기 신입사원 퇴사율이 좀 높네요. 그 교육 프로그램에 대한 자료는 있나요?
아, 우리는 신입을 교육하는 프로그램이 존재하지 않네. 다만 상사가 신입을 알아서 교육하는 거지.
아, 그러면 일단 여기 교육 프로그램에 대한 것부터 해결해야겠네요. 네.
알겠네.
그래, 내가 모두 바꿔야겠어. 먼저 학습해야 할 직무를 분석해야겠어. 훈련교사는 상사가 되어야겠지? 훈련 모듈을 준비하고 프로그램을 실행하자. 훈련에 대한 평가를 마무리로 하면 되겠어. 아, 네, 사장님. 저희가 훈련 프로그램을 체계화한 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서 제가 한번 평가를 해보았습니다. 여기 평가 자료 한 번만 봐주십시오. 여기랑 여기.
음, 좋아. 우리 회사의 분위기도 나아졌고 사원들의 직무 능력도 많이 향상된 것 같네. 무엇보다 이렇게 신입사원의 퇴사율을 낮아진 걸 보면 난 매우 큰 만족을 느끼고 있네. 신입들의 만족도는 어떤가?
우리 회사 사원들의 만족도 조사입니다.
좋네. 수고했고 이 프로그램을 더욱 더 발전시키고 많이 이끌어 나가면 더 좋은 성과가 있을 것 같네. 수고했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요새 일할 맛 난다 진짜.
아, 또 이제서야 일 좀 제대로 배는 것 같아.
어, 야, 커피 왔다.
아이스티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그분 오시고 나서 회사가 좀 바뀐 것 같지 않아?
그분?
아, 왜 그분 있잖아, 그분.
아, 그 컨설턴트?
어.
요즘 좀 할만하죠?
아유, 먹고 살만하죠. 요즘 전 죽을 맛인데요. 아, 권선.
여러분! 오늘은 회식입니다!